어, 왕큰 하트 해주세요. 귀여워. 턱받침, 턱받침. 오빠 뽀뽀 날려주세요. 오빠 치즈버거 해주세요. 치즈버거.
예? 치즈버거요? 치즈버거? 치즈버거가 뭐야? 치즈버거 사주세요? 치즈버거 사주세요. 아, 귀- 아, 그 애교, 그게 그 드라마에 나왔던 패스. 네? 아유. <laughs> 그렇게 서운한 일이에요? <laughs> 진짜로? 그렇게 서운한 거예요?
야라고 해주면 해줘요.
됐다. 네? 왔을 때 주문했어야지. 자, 이제 그만. 네? 윙크요? 아, 나 쿤형 자판기 나 아니라서 좀 비싼데.
얼마면 돼?
자, 이제 그만 내려놓으세요.